저, 또 노릇길이 있잖아.
어,
요소를 줬어야 되는데, 그러니까 이자 비료는 이제 요소하고 복합하고 온 거야, 준 거야.
어.
그 다음에 이제 요소 그 복합만 주고.
너무 물이 뜨거울려나 이거? 찬물 좀 섞어볼까요?
아, 이게 이거 고추잎을,
아니, 음,
먹어 먹어 먹어. 뜨거 뜨거 뜨거
어?
음, 음, 음,
뜨거.
형님, 그 고추, 고추잎을 따고, 지난번에 뭐지, 복합을 줬었잖아.
음, 음, 음.
근데 지금 어제 보니까 진딧물이 엄청 많은 거야.
그러면 약 해야지.
그래서 진딧물을 지금 언제 정도 해야 되냐 이거야.
진딧물 있으면 지금 해, 해야지.
지금 그 아까 어제 딴, 저 고추잎 딴 거 보니까 진딧물이 많더라고.
음, 그러면 이따가 약 해보라.
그럼 가, 아니, 저 백색의 약이 있단 말이야.
그거 갖고 와, 오면서. 갖고 나한테 윙 거 있어.
아이, 금방 차, 이거 저.
아니, 이걸 손 아프잖아. 그, 그 전동기도 있어. 가, 하면은, 내 금방 해버리지.
어. 그래서 지금 그 진딧물 약을 가서 갖고 올까? 아니면 일주일 더, 일주일 더 있다가.
갖고 와. 아이, 갖고 와. 저기 안 가도 되니까 이, 이, 이거부터 해.
안 가도 되니까?
음.
그, 뭐,
뭐, 그것이 중요해. 이 농사가 일이 중요해. 다음에 가라.
그, 그, 아니야, 그래도 대사를 잡으러 가야지.
말이고. 요거에 그 진드문에 그 저게 저 저거 하면은 그 어리 뭐 다, 다슬기 잡으라 어리 간다 하면은.